정말 놀랍군요. 그런데 당신은 어떻게 자세를 고쳤지요? 정확한 자세를 유지하게 하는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실제로 몸은 좋은 자세가 무엇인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지요. 다만 당신이 나쁜 습관을 길렀을 뿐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핵심은 자각이에요. 일단 자세의 중요성을 자각하면 자동적으로 자기가 취하는 자세에 대해 의식하게 돼요. 이 때문에 방금 내가 자세라는 말을 하자 당신이 스스로 단정한 자세로 앉은 거예요. 건강한 자세는 결코 강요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군인처럼 서 있는 것이 좋은 자세라고 생각하죠. 즉, 가슴을 내밀고 복부를 당기는 자세 말이에요. 하지만 이것 또한 불편한 자세죠. 머리를 쳐들 때는 반드시 어깨의 긴장을 풀어야 하며 엉덩이는 약간 앞으로 끌어당기고 무릎은 긴장을 풀고 있어야 하죠. 건강한 자세를 배우는 비밀은 자각에 달려 있어요. 수시로 선 자세, 앉은 자세, 걷는 자세를 점검하고 자각할 필요가 있죠. 즉, 자세를 취하는 습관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예컨대 서 있거나 앉아서 일하는 모습, 티비를 보면서 앉아있는 모습, 줄을 서서 물건을 사는 모습 등이죠. 어느 때든 허리를 구부리거나 웅크린 모습을 감지하는 즉시 길고 깊은 호흡을 하면서 허리를 천천히 쭉 펴세요. 몸의 조건은 사람마다 모두 다르다는 걸 잊지 마세요. 발이나 몸, 팔 사이즈가 모두 다르듯이 몸의 중심도 다르기 때문에 어느 한 사람에게 가장 좋은 자세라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좋다고는 할 수 없어요. 자신에게 가장 좋은 자세를 찾는 것이 중요해요.
나만의 가장 좋은 자세를 찾는다? 타운젠드의 말은 갈수록 내 호기심을 자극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떤 습관이든 자각해서 고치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예컨대 대부분의 비서와 사무직 직원들은 등과 목의 자세가 왜곡되어 있죠. 전화를 받을 때 습관적으로 전화기를 목과 귀 사이에 끼우기 때문이에요. 이것은 한쪽 근육이 다른 한쪽 근육보다 강해지기 때문에 결국 척추를 삐뚤어지게 만들죠. 그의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침을 꼴깍 삼켰다. 내가 바로 그렇게 전화를 받기 때문이다. 부모는 늘 한쪽으로만 아기를 안고 세일즈맨은 항상 한쪽 손으로만 가방을 드는데 이것은 모두 건강을 파괴하는 자세죠. 아침에 신문을 배달하는 아이들도 한쪽 어깨로만 무거운 신문을 매는데 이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특히 아이들은 골격이 한참 자라는 시기라서 이때 잘못되면 평생 문제가 될 수 있죠. 신체의 한쪽만 사용하는 스포츠도 자세를 왜곡시키죠. 테니스가 좋은 본보기예요. 서브를 넣을 때마다 한쪽으로만 몸을 비틀고 한 손으로만 라켓을 휘두르는데 이 동작을 반복하면 반드시 자세의 문제가 생길 거예요. 한쪽 어깨와 허리가 다른 쪽보다 강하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바른 자세의 비밀은 바로 균형이에요. 균형 잡히지 않은 운동을 계속하다 보면 불균형을 낳게 되죠. 그렇다면 그런 운동은 하지 말라는 말입니까? 테니스나 골프가 그렇고 게다가 어머니는 아기를 안지 말아야 하고 세일즈맨도 가방을 들지 말아야 합니까? 나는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다.
물론 그런 뜻은 아니에요. 나도 정기적으로 테니스를 치는데요. 타운젠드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게다가 나도 한 아이의 부모예요. 내 말은 그런 운동을 선택하거나 불균형한 일을 해야 한다면 반드시 그 불균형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말이죠. 당신은 어떻게 했죠? 아주 간단해요. 우리의 관절은 유연한 조직인 근육, 힘줄, 인대에 쌓여 있는데 한쪽 관절의 근육이 다른 한쪽보다 강하면 관절이 정확한 위치에서 한쪽으로 당겨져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그래서 불균형한 자세를 초래하게 되는데 이것을 바로잡아야 해요. 가령 전화기를 목과 귀 사이에 끼고 일을 한다면 반드시 규칙적으로 목을 다른 쪽으로 돌려줘야 해요. 또 테니스를 칠 때도 서브하거나 볼을 치는 동작이 반대 방향으로 몸을 움직여주세요. 그리고 아기를 안거나 가방을 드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손을 번갈아 사용하고요. 이 모든 게 다 상식이지만 잘 지켜지질 않죠. 귀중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른 자세를 갖기 위한 또 다른 방법은 없나요? 물론 있죠. 균형을 잡는 운동, 영양가 있는 음식 습관, 균형 잡힌 정서도 모두 중요해요. 만약 근육이 운동이나 영양 부족으로 허약하다면 관절을 적절히 지탱할 수 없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정서에 빠져 있으면 우리의 자세도 그 영향을 받게 되죠. 비록 의식적으로 자세를 조절하더라도 매일 종일토록 할 수는 없잖아요. 장기적으로 가면 정서가 의식을 이기게 돼요. 지금 난 자세를 바로잡는 것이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알다시피 풍요로운 건강의 열 가지 비밀은 모두 다 중요하기 때문이죠.
또 하루 종일 똑바로 앉고 자세를 바르게 하거나 미소를 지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게만 된다면 더 바랄 나위가 없겠지만 말이죠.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자세의 힘을 자각하면 육체적 건강을 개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서의 상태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대화가 끝난 후 타운젠드의 도움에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밖으로 나왔다. 정원을 지나는 동안 고개를 곧추 세우고 길을 걷는 내 모습에 저절로 미소가 흘러나왔다. 이미 자세의 힘을 이용하기 시작했던 것이다.